2년 넘게 뒤졌는데 박근혜 대통령 뇌물수수 혐의 증거 나왔습니까? 민주당과 그리고 자유한국당의 배신자들이 정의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습니까? 이 모든 거짓 배신 위선의 무리들을 문재인 저가대까지 들릴 정도로 이 모든 위선을 까발려줄 올인코리아 조영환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늙어가지고 올라오는데 말걸음 힘드네요. 여러분, 문재인이가 사기 탄핵하고, 문재인이가 불법 탄핵하고, 문재인이가 지금 이런 여적질 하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왜 사기 탄핵한 줄 압니까? 사기치고 싶어가지고. 왜 불법 탄핵한 줄 압니까? 조국이처럼 불법 저지른 놈을 무법부 장관으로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쓸어버리기 위해서, 그래서 문재인이가 불법 탄핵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문재인이가 이제 자기 죽을 날이 오래 남았지 않은 걸 알고, 지소미아 여러분, 그거 사람 할 짓 아닙니다. 국제사회에서 다 들여다보고 있는데 저렇게 파기하고 국제사회, 외교, 국제 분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문재인이가 경제, 법치, 교육, 언론 저렇게 대한민국을 조직적으로 망가뜨리고 대한민국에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그저께 대전에 갔더니 구호가 이거더라고요. 나라가 니끼가 이러더라고요. 이 나라 문재인가 아닙니다. 문재인은 김정은의 삽살개죠. 사람이 저 정도로 김정은이가 행패를 지리고 미사일 쏘고 하면은 사람이 찍소리를 해야 인간이지. 대한민국을 향해서는 눈에 불을 켜고 애국자들을 적폐청산이니 뭐니 하면서 다 감옥에 마치 미친 개나 혹은 분노한 사자처럼 막 잡아넣더니 김정은이한테는 진짜 겁먹은 개입니다. 김정은이가 가끔 말 참 잘해요. 근데 보면은 진짜 입맛 뛰면 거짓말하는 조국이나 입맛 뛰면 거짓말하는 박원순이나 입맛 뛰면 거짓말하는 문재인을 위해서 김정은 정말 박자 잘 맞춰줍니다. 문재인이가 무슨 평화 평화 이러면 꼭 미사일 두 방씩 쏴주더라고요.
오늘 또 뭐 지소미아 하면서 한미동맹 강화할 거라 그러니까 미사일 두 방 딱 땡겼어요. 혹시 문재인이하고 김정은이가 같은 간첩인데 아닌 것처럼 우리 속이려고 일부러 적대적인 것, 그거 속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나 그렇다고 봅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사고 판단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조국이처럼 입맛 뜨면 사기치고 위장 결혼, 위장 이혼, 위장 입학, 위장 무슨 장학금, 야, 이거 완전히 인간이 아니야. 완전히 이런 인간들에게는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자기들끼리 그런지 모르지만은 정상적인 국민들에게는 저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문재인을 대통령이라고 그런 헛구호라도 나온 사람은 정신세탁 많이 해야 됩니다. 저거는 국회 간첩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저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거는 존재론적으로 그냥 생각해보면 북한 간첩이 아니고는 저지 못합니다. 지금 청와대는 북한 간첩 소굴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 와서 태극기 들고 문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더 이상 북한 김정은이의 간첩질하지 말고 항복하라 이겁니다. 항복. 노무현 꼬라지 나지 말라는 거예요. 쪽팔리니까. 태극기 애국 세력에게, 태극기 애국 정당에게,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에게 항복하라는 겁니다. 조국이 안고 가봐. 조국이 안고 가면은 조국이하고 문재인하고 같이 죽지. 버리고 가면은 레임덕 와서 죽지. 조국이나 문재인에게 이래도 죽는 저래도 죽는 계륵이에요. 계륵. 왜 저들은 지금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이래도 반역자고 저래도 반역자고, 이래도 사기꾼이고 저래도 사기꾼이고, 이래도 불법자요 저래도 불법자인가? 박근혜 대통령을 새빨간 거짓말로 사기 탄핵했으니까 그 천벌 이제 받을 때가 됐잖아요. 인과응보입니다. 지은 대로 벌을 받게 돼 있어요. 우리는 태극기 들고 여유있게, 그러나 단호하게 민노총이 만든 단두대를 청소 싹싹 들기름 좀 발라놔야 되겠어.
사다리 메고 다니 접는 거.
광화문에 끌어내놓고 우리는 문재인을 단두대로 목을 쳐야 이 민족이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한 김무성이라든지 박원순이라든지 홍준표, 나경원, 황교안 이런 놈들이 다시는 대한민국 역사에 나타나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제 제가 서울대학교 가봤어요. 젊은 애들이 아직도 촛불에 취해가지고 덜 깨긴 했지만은 깨어나대요. 멀지 않아 촛불이 촛불을 몰아내고 촛불이 촛불 대통령을 타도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우리는 태극기 들고 끈기 있게 더 많이, 더 강하게, 더 찌르기게 버티면은 우리는 진리의 편에 섰기 때문에 우리는 이기고, 저 거짓 사기 탄핵한 문재인 일당 조국이 안고 가든 버리고 가든 저들은 역사의 심판을 받아서 대한민국에 살 수 없습니다. 그래야만이 김대중, 김영삼, 노무현, 문재인, 민주파리들을 단번에 토착 빨갱이, 토착 왜구들을 단번에 썰어낼 수 있는 기회를 저 조국이가 만들어주고 문재인이가 만들어주니까 요즘 밥 안 먹어도 배부르고 잠 안 자도 잠도 하나 좋아가지고 문재인 멀지 않아 우리가 심판하는 내로남불 사기 이번 천사인데 행동은 망국노치사는 저 문재인 일당을 우리가 썰어버리기 위해서 사기 탄핵 완천무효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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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이 역사적 과업을 여유롭게 완성해 나갑시다, 여러분!
네, 다음은 저번 주 대전 집회에서 여러분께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박근혜 대통령님 후보 시절에 충청권의 총괄 본부장님이셨고 전 대전시의회 의장님을 역임하셨던 황진산.